네, 반갑습니다. 행꿈사에서 경매 심화반 강의를 진행하는 람세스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서울 구로구 개봉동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서울의 이십육 평형 사억 초반대 아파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억 초반 이십육 평형 아파트, 서울 시내 어디를 찾아봐도 참 찾기가 어려운 그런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한번 꼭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이 물건은 현재 어, 말소 기준 권리에 앞선 선순위 임차인, 즉 미상 임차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더더욱 더 저렴하게 일반 초보자분들의 어떤 경쟁을 갖다 피할 수 있는, 그래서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어서 이번 기회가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이십오 타경 구공일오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지난달 시월 십오일에 오억 사천백만 원의 어, 신건으로 경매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그때 한번 유찰이 되어 가지고요. 이번 달 십일월 십팔일에 사억 삼천이백팔십만 원에 어, 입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는 개봉 한진 아파트고요. 삼백칠십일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 년 일월 달에 준공이 됐고요. 어, 주차도 나름 일 점 공육 대 수준이어서 이천 년 일월에 준공된 아파트 치고는 어, 나름 양호한 주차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물건에는 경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서 전입한 선순위 전입자가 있는 그런 물건인데요. 이 선순위 전입자가 어, 제가 보기에는 위장 임차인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의 선순위 전입자와 소유자를 가족관계라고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데요. 이 물건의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현 소유자가 이 물건을 이천 년 삼월 십일일 날 소유권 이전을 했습니다. 소유권 이전에 앞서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 날 선순위 전입자가 여기에 전입을 했거든요. 소유권 이전에 앞서서 이렇게 전입을 한 거, 어, 이런 부분들은 아마도 가족관계가 아니고서는 조금 쉽지가 않은 그런 경우가 아닐까 싶고요. 이 아파트의 이 소유권 보존 등기일이 이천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소유권 이전한 날짜와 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아마도 이 소유권 보존 등기는 이 아파트가 준공되고 나서 조금 몇 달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에 앞서서 먼저 가족들은 전입해서 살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전세 기한이 이제 이 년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 날 전입을 했는데, 만약에 진정한 임차인으로 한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전세로 계속 여기서 살고 있다? 이십 년 넘게 이렇게 한 곳에서 전세를 과연 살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어, 비조금 음, 상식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가족이 아니면은 이렇게 한 곳에서 오랫동안 살기는 쉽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했을 때 선순위 전입자는 아마도 현 소유자랑 가족관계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추정이 됩니다. 위장임차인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예, 선순위 전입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농협은행에서 여러 차례 대출을 실행해 준 그런 기록들이 등기부등본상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은행에서 어, 선순위 전입자가 있으면 전입을 이렇게 빼야만 대출이 나가는 음, 그런 구조인데요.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뭐 가족지간 아니면 또 무상임대차 각서 이런 걸 갖다가 은행에서 징수를 해 놓았기 때문에 대출이 실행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현재 이 선순위 전입자는 여기 소유자랑 가족 관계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근저당을 실행해준, 대출을 실행해준 어, 이런 농협 쪽에 한 번 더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본다고 한다면 좀 더 정확한 증거를 어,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매로 나온 구백육 호를 한번 직접 방문해서 여기 선순위 전입자를 한번 직접 대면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내가 인수해야 될 보증금 얼마입니까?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약간의 조금 시나리오를 그런 구성을 해가지고 한번 만나본다 한다면 의외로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십니까? 자, 지금 여기 어, 구백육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어, 아무도 지금 계시지가 않습니다. 여러 차례 좀 벨을 누르고 문을 두드려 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지금 응대가 없어서 어, 지금은 구백육 호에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가족 관계로 이렇게 추정이 되지만 그래도 확실한 팩트 증거는 저희가 아직은 확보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추가적인 증거 확보를 위해서는 근저당을 실행해 준 어, 여기 대출 은행을 한번 찾아가서 직접적으로 한번 어, 대출해 줄 때 어떠한 건 가족 관계였는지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무상임대차 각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받아놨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낮 시간대여 가지고 또 뭐 출근을 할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혹시라도 한번 더 저희가 밤 시간대 현장을 와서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걸 확인하고 한번 이렇게 또 어, 만남을 한번 시도해 본다면 좀 더 어, 확실한 증거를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기 보이는 저 아파트가 이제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광세나라고 부르는데요. 지금 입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기 이십오 평형이 지금 십억에서 한 십이억 정도 하는데요. 여기 경매로 나온 한진 아파트 이십육 평형은 현재 사억대 초반입니다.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큰 그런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한진 아파트는 무엇보다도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 단지에서 한 십 분 정도 가게 되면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을 갔다가 도보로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고요. 단지 앞에서 정문 앞에서 마을버스를 타게 되면 일 호선 개봉역을 한 십 분 내로 이렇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칠 호선을 이용해서 일자리가 많은 가산 디지털역이라든가 강남권으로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일 호선을 또 개봉역에서 타게 되면 신도림이나 서울역, 종로, 뭐 청량리까지 서울의 어떠한 그 도심부를 통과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또 출퇴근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 두 곳과 중학교 한 곳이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이 있어서 애들을, 자녀들을 학교 보내는 그런 학부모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또 단지 위쪽으로는 개웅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트레킹이나 산행하는 것도 굉장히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전형적인 어떤 배산 임수의 어떤 그런 지형을 갖추고 있는 아주 보기 드문, 서울권에서 보기 드문 그런 음, 입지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단, 단지가 조금 이렇게 소형 평수가 없고요. 이십육 평형, 삼십삼 평형, 그다음 사십오 평형 이렇게 약간 좀 그래도 대형 평수 좀 위주로 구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여러 가지 조금 예, 여건들도 괜찮고 주차 이런 것도 나쁘지가 않고요. 이제 사억 삼천이백팔십만 원까지 이제 한번 유찰돼 가지고 요 가격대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지금 매매가가 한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삼천 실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억 삼천이면 현재 매매가 대비 한 일억 정도 저렴한 상태인데요. 여기에는 그래도 어 일단 미상 임차인, 서류상으로는 대항력이 있어 보이는 미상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초보자들이나 여러 사람이 좀 들어오기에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예, 나름 또 틈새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상 임차인에 대한 어떤 조사가 좀 제대로 된다면 사억 한 후반대 정도에서 아마 좀 낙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향후에 어 아주 거주하면서 아니면 또 투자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육억 육천오백까지 이십육 평이 최고가를 갔었는데요. 향후에 봐서는 지금 뭐 이런 유동성이라든가 이런 걸로 봐서는 이 년 정도 지나면 충분히 그 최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예, 여건을 가지고 있는 입지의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여기가 지금 한진 어, 해모로 아파트고요. 여기 바로 앞에 보시면 이렇게 목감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자전거 타시고 이렇게 또 걷기도 하시고 쭉 따라가면 이제 목감천이 이제 안양천으로 이렇게 합류가 돼가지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은 이제 저쪽 보시면 이제 광센하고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지금 이제 어 입주를 시작하고 있는 아주 신축 대단지 이천 세대 정도 되는 아주 대단지 아파트가 현재 입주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 일대가 계속해서 지금 입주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지면 완전한 그 미니 신도시급으로 어 아마 바뀌게 됩니다. 나름 신도시가 들어오면 이렇게 대단지가 들어오게 되면 그런 인프라 시설도 여러 가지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좀 이용할 수 있는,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여기 현장에 와서 이렇게 조사를 진행해 보니까요. 어, 가장 큰 메리트는 요 가격입니다. 서울에 있는 이십육 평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격이 사억 초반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현재 시세는 한 오억 초반에서 시세가 형성돼 있고요. 육억, 최고가는 한 육억 육천만 원까지 이렇게 시세가 형성되었던 곳입니다. 최고가 대비 지금 한 이억 이상 저렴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입주 이십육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단지를 쭉 둘러보니까 외관도 그렇고 굉장히 단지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아파트에는 현재 미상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더 어, 좀 더 조사를 진행해서 한번 입찰 여부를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진행하는 실전반에서는 이런 물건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제가 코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또 어, 저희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 전문 변호사님이 계시는 어, 저희 법무법인 열린의 컨설팅을 또 의뢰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이런 물건을 갖다가 어, 입찰할 수 있고 또 수익까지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실전반에 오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